머리카락이 이렇게 없어졌지. 아, 오늘 또 일요일 아침인데요. 보다가 중학생들한테 삥 뜯겼어요. 농담이 아니고 진짜입니다. 진짜 삥 뜯겼어요. 중딩한테 이만 원. 아, 새뜸중학교 앞에서 걸려가지고 뜯겼어요. 죽겠어. 오늘 광고가 안 들어와서 또 찍으려고요. 난 될 때까지 하거든. 또 하나 더 또 있어. 어. 잠깐. 오늘은 두 개로. 하나 가지고 안 되니까 두 개. 사우르요. 예. 두 개. 요것도 봐봐. 씨. 어쨌든 뭐 될 때까지 나는 광고 들어올 때까지. 오늘은 요거 먼저 요거 먹고 요거 먹고 그다음 여기서 이제 기다려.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요. 여기 있지. 서울우유. 이렇게 하는데도 광고가 안 들어온다. 여러분, 초유가 무슨 뜻인지 이번에 구독자 퀴즈예요. 초유탄탄 그러니까 초코우유라고 자꾸 생각하는데 초코우유가 아니거든요. 초유가 뭔지 이번에 구독자 퀴즈 한 분 선별해서 요거 한 박스 드릴게요. 한 통. 요거 구독자 퀴즈 정답자 요거 하나 드릴 테니까, 예, 이렇게도 하는데 내가 이게 광고가 안 들어온다는 게 서울우유 옆에 이렇게 써있고 초유탄탄 <clears throat> 성분 이딴 건 볼 필요 없죠? 이렇게 자세하게 내가 이렇게 선전해주고 앞광고, 뒷광고, 옆광고, 어? 윗광고, 뒷, 밑에 광고, 뭐 속광고 다 해주는데 내가 어? 컵 뜯어서 먼저 번에 먼저 두 잔 먹으니까 안 돼서 오늘 세 잔 먹으려고 일단 요거를 타먹고 프로필 이것도 셀렉스도 선 왜 광고 문의가 안 들어올까? 이렇게 선전 내가 이렇게 맨날 해주는데도 어? 맨날 먹고 막 어? 이걸 먹방도 엄청나게 찍어대는데도 왜 이렇게 잘 보이시죠? 지금 광고하는데 시간을 다 보내고 있어. 내가 먹방 찍어야 되는데 병잔한 스타일로다가 이제 쫙 한번 이렇게 어? 약간 오늘은 그래서 초코 먼저 먹고 여기에다 이거 하나 타 먹고 이렇게 생긴 거죠. 안에 내용물은 여기다 하나 타 먹고 여기다 타 먹고 마지막으로 순수하게 원래 물에다 백팔십 밀리리터 여기다가 이거밖에 안 돼. 백팔십 밀리리터 여기다 이렇게 써있죠. 타 먹으려고요. 기다려보세요. 라인 하나 기가 막히게 잘 맞춰왔죠? 예. 어, 아까 저건데 조금 넘쳐났네. 오는 동안에. 기다려보세요. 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거를 한 통을 까면은 어? 이 안에 무려 여섯 봉지가 있어요. 여섯 봉지. 여섯 포가 있는데 그래서 두 포를 뺐어요. 이렇게. 여기까지 세, 오늘 세 포 먹는 거죠.
제대로 근육 표범이 되기 위해서 이제 노력하는데, 첫 번째는 여기다가 오늘은 초코 먼저 따라서, 먼저 번에 복숭아 먼저 따라 먹었지만 셀렉스 초코만 먼저 따라서, 아, 오늘 세 번 다 먹어야 돼. 옆방에 다 수업 중이라서 조용히 해야 돼요. 아씨, 잘못 따른 거 같아. 이걸 먼저 넣었어야 되는데 내가 실수했네. 얘를 먼저 넣었어야 됐는데 오늘 시험 기간이라고 일요일날 다들 수업하시는구나. 아, 잘못 넣었다 이거. 아, 이거 찍자마자 이씨, 광고 날라갔네 이거. 어, 넘쳐난다. 큰일 났네. 빨리빨리 찍어야 되는데. 에이씨, 물. 나머지 다 부어드릴게요. 다 부어줄게요. 이렇게 남은 거. 꽉 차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일단 빨리빨리 먹고 찍어야 되니까 일단 이만큼이에요. 자, 제가 병잔한을 그러면 여러분은 위하여 그러면 돼요. 알았어요? 병잔한을 위하여! 복숭아 맛있다. 아, 좀만 타야지 참. 여기다. 서울우유. 아, 아이, 되게 많네. 아이씨, 나오질 않아. 빨리빨리. 아이, 끝이 없이 나와. 가루가 왜 이렇게 많아? 무슨 가루가. 아이씨. 복숭아 맛입니다, 이거는. 아이씨, 음, 몇 개 찍으려니까 마음이 급해서 휴지도 안 가져왔네. 아, 좀 더럽나? 아, 이제 똥 닦고 남은 휴지네요. 네. 자, 병잔한을 위하여! 아, 이번엔 여기다가 서울우유. 아휴, 안 열려.
아이씨. 아, 꽉 차네, 꽉 차네. 회오리. 아, 으아씨. 자, 초유탄탄 병잔한을 위하여. 백팔십 밀리리터 금방 들어가네. 한 입에 달아서. 아, 칠 분 넘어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쯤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퀴즈 당첨자분께 요거 하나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Holypingpongman 표범처럼 날아가 말벌처럼 쏜다의 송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감사합니다.